안녕하십니까. 2027 충청유니버시아드 대회 2027 유니크루 2기를 맡게 된 최찬우라고 합니다. 오늘 기숙사 축제에 있어서 이 부스 운영차 나와 있는데요. 제가 조정 게임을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합니다. 시작.
오! 오!
빠른데?
오!
빠른데? 빠른데?
최고 기록?
오, 빠른데? 빠른데? 9초 25. 저 9초 25 나왔어요. 9초, 9초. New record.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서 인스타 팔로우 해주셨나요? 아, 네. 스탬프도 찍으셨나요, 혹시?
아, 스탬프.
아, 네. 스탬프 찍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조정 게임 하시겠어요?
예.
네. 지금 여기다 둬주셔도 되고, 저희 이 리모컨 컨트롤러를 이용해서 버튼을 동시에 누른 다음에 진짜 조정하듯이 노를 저어주면서 물살을 가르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저희 마스코트 흥이입니다. 이 흥이 친구랑 나유 친구, 이 마스코트 둘이서 같이 저희 유니버시아드 대회 종목 중 하나인 조정 게임을 통해 기록을 경신하실 건데, 한번 하기 전에 연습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진짜 노 젓듯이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스키 타는 거고 이 물살을 밀듯이. 아, 이렇게. 네.
근데 이게 앞뒤로 잘 움직여야지 빠르게 가더라고요. 출발! 네. 방향 조절을 이쪽으로 더 위로 위로 해주시면 됩니다.
오.
한번 이렇게 당겨 보시겠어요? 스키 타듯이? 네, 이래야지 빨라져요. 한 번 더 해보시겠어요? 연습 게임을 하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17.94 나오셨으니까 12초 안에 들어오시면 금메달로 저희가 경품 드리겠습니다.
아, 레전드.
자, 실전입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3, 2, 1. 물살 갈라주세요. 출발! 자, 잘하고 계십니다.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오, 다 왔다, 다 왔다. 아, 12.83. 이러면 은메달. 저 은메달 상품 마우스패드랑 선풍기 이렇게 있는데 어떤 거 원하세요? 안녕하십니까. 2027 충청유니버시아드 대회 2027 유니크루 2기를 맡게 된 최찬우라고 합니다. 오늘 기숙사 축제에 있어서 이 부스 운영차 나와 있는데요. 제가 조정 게임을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합니다. 시작.
오! 오!
빠른데?